가을은 시간이 자신을 익히는 방법을 아는 계절입니다. 햇살은 더 이상 눈부시지 않고 그저 따뜻한 무게로 우리 어깨 위에 조용히 내려앉죠. 바람은 말없이 오래된 기억을 털어내고 나무들은 마지막 빛을 태우며 한 생의 색을 다 써버립니다. 그렇게 비워내며 비로소 가득 차는 법을 배우는 계절. 삶도 그와 닮았습니다. 조급하지 않고 익을 만큼만 익어가며 조용히 제 속도를 찾아가는 것. 세월의 손길이 닿을수록 상처는 빛이 되고 주름은 향이 됩니다. 오늘의 나는 어제보다 조금 더 부드럽고 조금 더 투명해졌습니다. 무르익는다는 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마침내 자신을 찾아가는 일입니다. 천천히 아름답게. 하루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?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지요.